오늘 내용은 모르면 돈도 잃고 자칫하면 소중한 생명까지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칠월 십이일부터 달라진 도로교통법에 관한 내용인데요. 운전하시는 분들도 운전을 안 하시는 분들도 모두 알아두셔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몇 년간 도로교통법이 강화되어 왔죠. 매년 발생하는 크고 작은 교통사고와 그로 인한 피해를 줄이고자 몇 년 사이 여러 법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년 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보행자 안전이 강화된 민식이법이 있었는데요. 새로운 법안이 나올 때마다 의견이 갈리는 것은 시대를 불문하고 언제나 똑같지만 어찌됐건 달라진 내용을 알아둬야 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게다가 이번 칠월 십일부터 바뀌는 도로교통법에는 전보다 좀 더 강한 변화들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것들이 어떻게 강화됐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부터 시행되는 개정된 도로교통법은 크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행자 우선 도로가 신설됩니다. 보행자 우선 도로란 차도와 보도가 분리되지 않은 도로로서 보행자의 통행이 차량 통행보다 우선시되도록 지정한 도로를 말합니다. 보행자 우선도로 지정 대상은 연석 등 인공구조물을 통해 차도와 인도가 물리적으로 구분되지 않은 도로로 점선이나 실선 등 선만으로 구분해 놓은 도로도 지정 대상에 포함이 된다고 하네요. 기존의 보행자는 차도와 보도가 분리되지 않은 도로에서 길 외곽으로 피해 다녀야 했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보행자 우선 도로로 지정된 도로에서 보행자는 차량을 피하지 않고 도로의 모든 부분으로 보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보행자 우선 도로에서 운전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행자 우선 도로에서 운전자는 보행자가 있을 경우 서행 또는 일시정지를 해 주셔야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도로에 보행자 보호 의무가 추가됩니다. 아파트 단지의 통행로, 주차장 내에 있는 주행로, 대학교 캠퍼스 내에 있는 도로 등 일반 자동차 도로 외의 장소에서도 무조건 보행자를 보호해야 합니다. 세 번째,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강화입니다. 이 세 번째 항목이 바로 가장 논란이 많은 항목인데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통행을 하려고 하는 때에도 반드시 일시정지를 해야 하며 보행자가 건너지 않는 것을 확인 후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이때 보행자가 횡단보도 통행을 하려고 하는 때가 대체 언제인지에 대해서 말이 많은 건데요. 보행자가 신호등이 있는 건널목이건 신호등이 없는 건널목이건 그 앞에서 두리번거리거나 발을 움직이는 것을 보행자가 건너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본다고 합니다. 이때 자동차는 반드시 일시정지를 해야만 하는데요. 일시정지는 아주 천천히 움직여서도 안 되고요. 속도 계기판이 영을 찍어서 차량이 아예 움직이지 않아야 한다고 합니다. 성격 급한 우리나라 운전자분들이 가장 적응하기 힘들어할 항목 같지만 우리도 차에서 내리면 모두가 보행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가족과 아이들의 안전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주셔야겠죠. 또 이제 앞차가 건널목에서 멈췄다고 뒤에서 빵빵 경적을 울리셔도 안 되고요. 조금 답답하시겠지만 기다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횡단보도 관련해서 많은 논란을 낳고 있는 문제가 한 가지 더 있죠. 바로 우회전 관련 차량 운행 방법인데요. 이 문제는 그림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옆에 그림에서 일시정지 표지가 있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직진 신호를 받지 않은 빨간색 신호 상태에서 우회전을 할 경우 횡단보도 앞에서는 무조건 일시정지 후 보행자가 없음을 확인 후 진행을 하셔야 하고요. 직진 신호를 받은 경우에도 보행자가 있을 시엔 무조건 일시정지를 하셔야 합니다. 직진 신호를 받은 상태에서 건널목에 보행자가 없으면 서행으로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 이게 좀 복잡하죠? 그래도 이제부터는 안전을 위해서 우회전을 하실 때나 건널목 앞에서는 반드시 일시정지를 습관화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네 번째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보행자 보호입니다. 여기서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 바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에서는 신호등 유무에 상관없이, 그리고 보행자 유무에 상관없이 무조건 일시정지를 해야 한다는데요. 일단 횡단보도에서는 서행보다 보행자가 없으면은 일시정지 없이 그냥 통행하면 되는데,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에서는요, 무조건 일시정지를 꼭 하셔야만 합니다. 특히 작년과 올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세워진 불법 차량 때문에 시야가 가려서 어린아이가 안타깝게 사고를 당하는 일이 크게 문제가 되었죠. 칠월 십이일부터는 교통법이 더더욱 강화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반드시 일시정지를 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회전 교차로 통행 방법 마련입니다. 예전에는 로타리라는 것이 많이 있었죠. 한동안 사고가 많아서 없애는 추세에서 최근 회전 교차로가 들어서는 것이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로터리와 회전 교차로가 엄연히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두 가지는 형태도 다르고요, 주행 방법도 서로 다른데요. 두 가지의 차이점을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전 교차로는 회전 차량이 우선이므로 진입하는 차량이 양보를 해야 하고 진입로에 양보 표식이 있습니다.
또 회전 구간 내에 정지선이 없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로터리는 이와 반대로 회전 구간에 진입하려는 차가 우선이고 회전 구간에 정지선이 있습니다. 로터리를 회전 교차로로 알고 회전 차량이 정지하지 않고 진행하다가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아주 위험합니다. 그러니 회전 교차로에서는 위 내용을 꼭 지키시고 회전 교차로를 들어갈 때는 좌측 깜빡이, 빠져나올 때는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밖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과태료 부과 항목 확대 및 교통약자 보호구역 내 범칙금 상향 조정입니다. 이번 항목이 많아서 표로 정리해봤는데요. 범칙금뿐 아니라 앞으로 과태료 항목이 늘어난 만큼 공익신고를 통한 범칙금 부과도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부터 확 달라진 도로교통법에 관한 정보를 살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운전하다 내는 범칙금이 세상에서 제일 아깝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소한 불법 행동으로 빠져나가는 돈도 아깝지만 아차하는 순간 누군가는 소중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으니 새로 개정된 도로교통법 반드시 알아둬야겠죠? 마지막으로 자동차는 우리의 생활 속 편의를 위해 존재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사람이 있고 차가 있는 것이지 차가 있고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 우리 모두 잊지 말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멋진 노년을 위한 인생의 모든 정보 시니어라이프의 쭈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